안녕하세요. 데이터노우즈 줍줍인입니다. 이번에는 서울 뉴타운 중 상계 뉴타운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상계 뉴타운은 현재 뉴타운 중 신림 뉴타운과 마찬가지로 가장 가격이 낮은 서울 뉴타운 중 하나로 업무 중심지구에서는 다소 거리가 있으나 자연환경, 교육환경이 좋아 신혼부부들이 살기에는 특히 좋은 지역으로 이번에는 상계 뉴타운에 대한 간략한 소개뿐만 아니라 이 구역에 대한 집중 분석까지 같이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상계 뉴타운은 삼 차 뉴타운으로 과거 뉴타운 지정 후 한동안 정체되어 있다가 최근 속도를 내고 있는 지역으로 사 호선 당고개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 구역은 올해 일월 입주를 마쳤고 육 구역은 올해 분양을 마친 상황입니다. 뉴타운 중 구역이 가장 컸던 삼 구역은 해제가 되었고 일 구역, 이 구역이 사업 시행 인가 접수 후 현재 인가 전에 있습니다. 뉴타운 완성 시 약 육천에서 칠천 세대가 완성되는 곳으로 사 호선 역을 중심으로 하여 양옆에 수락산과 불암산 등을 끼고 일렬로 개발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상계 뉴타운 중 이 구역은 칠월 말 사업 시행인가 접수가 들어가 있는데요. 조합원 수는 약 천사백여 명이고 세대수는 이천백구십 세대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구역은 오 구역과 마찬가지로 당고개역 초역세권 지역이기도 하고 특히 이 구역의 경우 공원과 초등학교가 매우 가까워 실거주의 메리트가 큰 지역이기도 합니다. 뉴타운의 진행 상황을 보면 사 구역은 이미 완공하였고 육 구역은 착공, 오 구역을 제외하면 일 구역, 이 구역이 속도가 비슷하게 가고 있어 오 구역까지도 잘 진행이 된다면 전체적으로 상계 뉴타운의 큰 그림은 완성이 될 것 같네요. 상계 뉴타운의 현재 상황은 최소 팔백 세대에서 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자연환경과 학군, 학원의 이용의 편의성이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이 구역, 일 구역, 오 구역 등은 역세권에 포지셔닝 되어 있습니다. 오 구역이 마지막 완성 단계 퍼즐에 있을 수도 있으나 일 구역과 이 구역이 들어온다면 그야말로 뉴타운이 윤곽이 들어서며 완성형 단계에 접어드는 추세가 되고 현재의 신길 뉴타운이나 강동 고덕지구, 마곡지구처럼 가장 가치가 좋을 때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대형마트의 부재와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거리, 학원가가 다소 뉴타운에서는 조금 멀다는 점, 사 호선 당고개역이 지상철이란 점을 들 수 있겠네요. 더불어 생각해 본다면 역시 중심 업무 지구에서의 출퇴근 거리인데 현재의 사 호선 마지막 정거장인 당고개역이기에 출퇴근이 거리가 다소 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러한 단점들은 시장에 반영되겠지만 출퇴근 거리가 가깝고 신축에 역에서 가까울수록 가격적인 면을 고려해서 볼 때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고 인프라가 갖춰지는 뉴타운에 거주한다는 메리트를 볼 때 신혼부부가 거주하기에는 안성맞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계 뉴타운 역시 서울 내 개발 호재 중 하나로서 교통개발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사 호선이 진접지구인 남양주로 연장되고 급행화 이슈가 있습니다. 또한 한 정거장 앞인 상계역에 동북선 착공이 들어간 상황으로 교통 여건은 현재보다 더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이 구역의 조합원 분양가 자료인데요. 조합원 분양가가 다소 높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 구역의 경우 감정평가 추산액이 나왔는데 보통 공시지가의 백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의 수준인데 반해 이백 퍼센트까지 감정평가 추산액이 나왔기에 감정평가 추산액 역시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매물 시세 및 현장에서 임장을 통해 알아본 결과 프리미엄 피는 이 점 오억 수준이고 초기에 들어가는 자금은 평균 삼억에서 사억대의 수준입니다. 재개발에 대해 여태까지 이론적인 얘기만 많이 했다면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자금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감정평가 추산액 대비 프리미엄 피를 합산한 것이 실질 투자 금액이고, 여기서 취득세, 중개수수료, 법무사비 외 기타 부대비용, 추후 발생될 재산세, 이자비용 등을 어림잡아 투자금액에 대입시켜 봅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에서 본래 건립가액을 빼야 하지만 현재 나와 있는 감정평가 추산액 대비해서 빼면 추가 분담금이라는 금액이 산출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언급한 일 번의 실질 투자 금액에 기타 부대비용을 합산한 것과 추가 분담금을 합하면 예상되는 총 투자 금액이 산출됩니다. 이 구역은 비례율이 구십팔 퍼센트 수준이고 현장에서 얘기를 들어봤을 때에도 향후 비례율에서 크게 오르거나 떨어질 거라고 현재 상황에서는 예상하기 어렵기에 현재 작성된 기준 정도가 현 상황에서 추정될 수 있는 총 투자액 수준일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한 초기 투자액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현재 매입을 했을 때 삼, 사억 수준으로 매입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추후 관리처분 인가 이후 이주하는 과정에서 이주비 대출을 받고 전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드려야 하는 비용, 그리고 추가 분담금에서 중도금 대출할 수 있는 금액 등이 있어서 총 투자 금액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현재에서 매입을 할 때 시세 얼마 수준에 매입한다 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표에서 적혀 있는 내용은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 시공사에서 조합원들에게 주는 팁이 확장비 무료, 시스템 에어컨 무료라던가 오븐 외 기타 혜택들이 있는데, 어, 조합원당 대략 이천만 원에서 최대 삼천만 원 수준의 혜택이고 이 부분은 보수적으로 제외하고 계산한 값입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현재 사 구역인 상계 센트럴 푸르지오의 시세와 대비해서 차이나는 값을 작성해봤습니다. 부동산 리치고에서는 부동산과 관련된 다양한 경제 상황들의 데이터를 모두 종합하여 분석함으로 줍줍인이 계산하는 방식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부동산 평가 방법 중 하나인 거래사례 비교법을 놓고 여태까지 사 구역의 평형대의 평균 상승률을 확인하였고 이에 대비하여 적정 상승률을 평형대별로 계산하여 판단한 내용입니다. 현재까지 부동산 호황기가 지속되어 왔기에 아래의 상승 가정값은 사실상 경제 상황과 부동산 시장 흐름에 큰 변동이 없고 부동산 시장이 현재와 같은 흐름으로 간다는 가정을 토대로 산출한 값입니다. 본 가정은 사실상 의미 있는 데이터라 하긴 어렵긴 합니다. 왜냐하면 세금, 부동산의 정책 추가가 있을 수 있고 시장의 심리 위축 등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고 호재에 따른 상승 또는 악재에 따른 조정 가능성도 상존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업시행 인가 단계에서 관리처분 인가 단계까지도 빨리 진행되어야지 이 년, 길면 십 년 이상 소요될 수도 있는 문제로 재개발과 재건축의 완공 시점을 가늠한다는 게 사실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재개발을 분석할 때에 있어 참고삼아 분석하는 용도 중 이런 것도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떠신가요? 상계 뉴타운 중 하나의 구역을 짚어 재개발을 분석하는 방식에 대해 이해를 조금은 도와드리고자 준비를 해봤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참고로 일 구역은 한지 구획이 정리가 완료되어 조합원 수가 줄었고 일반 분양 물량이 많아지며 사업성이 좋아졌다는 현지 중개사무소들의 의견도 있었네요. 조만간 사업시행 인가가 기대되는 일 구역, 이 구역의 현재 비례율은 일 구역이 백이 점 구 퍼센트, 이 구역의 비례율은 구십팔 퍼센트 수준이니 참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일 구역의 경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무허가 건물이 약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현재도 형성되어 있는 만큼 서울의 옛 모습이 그대로 간직되어 있는 곳으로 임장활동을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상 데이터노우즈 줍줍인 상계 뉴타운 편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